구월 삼십일 해외 축구 이적 가십 모음입니다. 맨체스터 시티는 일월 이적 시장에서 레알 소시에다드의 이십오 세 스페인 미드필더 마르틴 수비멘디를 영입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습니다. 바이에른 뮌헨은 사우디아라비아와 거액의 이적료로 연결되고 있는 리버풀의 삼십일 세 브라질 골키퍼 알리송 베커의 상황을 지켜보고 있습니다. 뉴캐슬은 릴의 이십사 세 캐나다 공격수 조너선 데이비드 영입을 두고 인터 밀란, 유벤투스와 경쟁할 수 있습니다. 리버풀은 세비야의 이십일 세 스페인 윙어 후안루 산체스의 상황을 모니터링하고 있는 여러 프리미어리그 클럽 중 하나입니다. 맨체스터 시티는 인터 밀란의 이십칠 세 이탈리아 미드필더 니콜로 바렐라를 영입하려면 최소 칠천만 파운드를 지불해야 한다고 들었습니다. 첼시는 이십칠 세 잉글랜드 레프트백 벤 칠웰이 일 군에 복귀했음에도 불구하고 일월에 그에 대한 이적 제한을 장려할 예정입니다. 리버풀은 삼십이 세 이집트 공격수 모하메드 살라가 내년 여름 계약이 만료되면 사우디아라비아 클럽에 이적하기로 이미 합의했다는 새로운 주장에 대해 걱정하지 않고 있습니다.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선덜랜드의 이십사 세 잉글랜드 골키퍼 앤서니 패터슨을 안드레 오나나의 백업으로 영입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습니다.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유벤투스의 전 감독 마시밀리아노 알레그리를 에릭 텐 하흐 감독의 대체자로 고려하고 있습니다. 바르셀로나는 부상당한 삼십이 세 독일 골키퍼 마르크 안드레 테어슈테겐의 대체자로 아스널과 유벤투스에서 뛰었던 삼십사 세 에프에이 골키퍼 보이치에흐 슈체스니를 영입할 수 있는 허가를 라리가로부터 받았습니다. 유벤투스는 바르셀로나와 여러 프리미어리그 클럽들과 함께 아틀레틱 빌바오의 이십이 세 스페인 윙어 니코 윌리엄스를 영입하고 싶어 합니다. 뉴캐슬 유나이티드의 공동 소유주였던 아만다 스테블리와 메흐르다드 고두시는 토트넘의 지분을 매입하기 위한 구체적인 논의를 진행 중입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